야, 비가 오기 시작하나 봐. 어, 비가 오기 시작하려나 봐. 빗물이 조금씩 떨궈지고 있어. 눈물방울만큼. 어, 비가 오려는지 그래요. 야, 오늘 바람이 불어. 어, 바람이 좀 불고 그러고 있다, 야. 비가 오려는지 시커먼 <laughs> 먹구름이 있고, 그래. 어. <laughs> 야, 농사 짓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니야. 그래도 열심히 일을 해야 돼. 그게 농사가 저렇게 되는 거라고. 그냥 농사 <laughs> 하늘에서 해주는 것도 있지만은 대부분 저렇게 인간들이 노력에 의해서 좀 더 나아지는 그런 농사가 될 수가 있지. <laughs> 음. 근데 땅이 좋아야지. 땅이 나쁘면 오염되고 그러면 <laughs> 지으라 많아요. 거기서 나오는 물건이나 그런 건 먹어봐야 도움이 안 돼. 어. 음. 야, 모두가 세계적인 사업가가 많아. 대한민국에서 저기만 있는 게 아니라 거의, 우리나라 민족들이 <laughs> 다 와서 사업들을 해.
야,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고, 비가 올 확률이 좀 있을 것 같다는 것을 봐야지. 야, 근데 밤에 이렇게 뜨겁냐? 살을 꼭 타가는 무슨 화산재 뿌리는 것처럼 느껴지고 있어. 화산재 가루가 이렇게 날리는 것처럼, 미세하게 그 타들어가는 거. 그거 맞는 것 같은 느낌이야. 별 달 같지 않아? 야, 얘도 무슨 나무야? 비타민 나무인지 무슨 나무인지 하여간 그런 것 같아. 나무 조그만 열매. 대충 보니까 그런 것 같긴 하네. <laughs> 오늘은 날씨가 별로 안 좋은가 봐. 시끄럽해갖고, 그런가 보다.
아, 그래도 시원시원하려나? 바람이 좀 불어. 이거 보고 있어야 되는데. 이건 노랑나비야. <laughs> 비가 오려나 봐. 비가 오고 조금씩. 어느 날 갑자기 <laughs> 세워졌더니만 저게 2015년도에 세워졌네. 그런 데가. 그러니까 여기 우실로 왔다 갔다 하면은 보이는 거야, 저게. 2015년도에 세워졌네.
안녕초등학교 가는 길. 여기는 무인 라면 가게라고 한다. 라면 가게. 아, 이쪽은 라면 가게로 하고, 여기는 무슨 서점한다더니만, 서점한다, 독립서점인가? 뭐, 갖다 놓고 작업하긴 작업하나 보다. 근데 그거 띄웠나? <laughs> 독립서점 한다는 거 띄웠나요? 옆에는 무인 라면 가게라고 적어놨어. 저게 목공인가 봐. 야, 그 오 대양 사건에서 그 나이 든 사람들이 있어. 그 저기 그때 누구야? 그 TV 출연하면 출연했을 거야, 아마. TV 출연했을 거야. 노인네 두 명. 그, 저기 뭐야. 그 세월호 때, 그때 여기 나온 거. 그거 있을 거야, 아마.
내가 국민학교 때인가 그 장안문 신풍동 왔다 갔다 할 적에 신풍국민학교 쪽에서 장안문 쪽으로 이렇게 집에 가려고 왔다 갔다 할 적에 그 아줌마 하나가 전단지 하나 이렇게 돌려주고 있던 거 있어. <laughs> 그 뭔 내용이냐면은 쉽게 해서 이게 저게 돈을 빌렸거든. 근데 그 돈이 저 이자가 많은 척 하잖아. 그냥 빚 갚으라는 내용이야. 그치인지 뭔지 몰라도 사기당했는지 억울하다 그러면서 하소연하는 그런 내용이었어. 내가 대충 볼 땐 그런 내용이야. <laughs> 그리고 주위에서 누가 알고 있는지 뭐 그런 놈들 있잖아 <laughs> 하면서 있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이고. 야, 그래도 수원경찰서가 그쪽에 있었는데 그걸 왜 안 가는지 몰라. <laughs> 가도 소용이 없었나? <laughs> 예, 여기 수원에서 용인 가는, 신갈 가는 버스가 있어. 그 태평양 화학, 그 쭉 가는 길따라. 쭉 가다 보면 오른쪽으로 아마 그 회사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다친 데 거기 회사. 그 기억은 별로 없어. 별로 안 좋은 기억. 거기 짚차 있고 뭐 그런 거. 그래 보군요. 그 수원경찰서에 시꺼먼 짚차 맨날 왔다 갔다 하면서 있던 애들. 그 비슷할 텐데. 그러니까 경찰 직접 직분을 했던 애들이 그 근처에 저기 동그라치고 있는 것이랑 똑같아. 그건 아는 놈이 안다고. <laughs> 대한민국 부정적인 건 엄청 많아, 알고 보면. 그냥 하소연해도 소용없고, 그러니까 억울하다 그러겠지. 억울해봐야 대한민국 법이 그 모양이야. <laughs> 야, 아직도 있네? 어쨌든 열심히 사는 사람들, 열심히 살라고 그러지. 야, 오늘 어떻게 해야지? 저거 비가 오고 있나 봐. 비가 올 것 같아. <laughs> 야, 근데 여기 달구 포차 들어가려고 이제 돈이 없어. <laughs> 땡칠이 없어. 안 돼, 안 돼.
자, 9월 5일, 오늘이 마지막 날이네. 9월 5일. 그래서 그런 게 있나 봐. 어쨌든 수고 많이 해요. 바이바이. <laughs> 돈이 없으면 집에 가서 빈대떡이라고 부쳐 먹지. 빈대떡 부쳐 먹을 저기도 없어. 응, 바이바이. 야, 그래도 기운내. 어, 야, 난 무슨 일이 있어도 살고 봐야 된다고 <laughs> 생각하는데. 아, 죽을 땐 조용히 가야지. 사랑한다. 그래서. <laughs> 다음에 또 볼 수 있지. <laughs>